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복된 금요일입니다. 벌써 주말입니다. 힘차게 그리고 은혜 가운데 아무쪼록 일주일 잘 마무리하시고 주일을 사모하며 기다리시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어떤 면에서 예배 준비는 오늘부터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위해 또 예배를 드린 빛소금 공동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도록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한나의 기도를 묵상하고 있죠. 우리는 이 기도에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가난하게도 하시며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을 대하면서 지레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아하, 까딱 잘못했다가는 갑자기 가난하게 될 수도 있고 죽게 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걱정할 부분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교만한 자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교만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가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교만한 자로 규정하시고 다루시겠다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약할 때 강함 되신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 나를 높여주시는 하나님으로 읽어야 합니다. 한나의 고백은 팔 절에서 절정에 이릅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데요. 지금 약한 모습이고 가난한 모습이고 세상적으로 볼 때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모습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셔서 영광의 자리에 앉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팔 절 뒷부분에 보시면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자, 한나의 기도가 어디까지 확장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아들을 낳아 바치고 드리는 한 여자의 기도치고는 너무나도 거창해 보인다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한나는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한나는 비록 자신의 삶 속에서 있었던 개인적인 경험에서 출발하고 있었지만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은 모든 인류의 문제 속에서도 그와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잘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소소한 기도를 들어주신 것을 보며 이것은 자신에게만 국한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계의 기둥을 세우시는 위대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한나는 감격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확장되어야 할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또 우리의 일터를 위해서, 우리의 여러 가지 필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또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라고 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언제까지 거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문제에 갇혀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저 문제가 있을 때마다 나타나셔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고 사라지는 요술 램프의 지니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문제를 가지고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평생 그저 그런 문제들만 해결해 주시는 분 정도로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더 커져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더 넓어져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더 넓어져야만 합니다. 한국교회로, 대한민국으로, 전 세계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십 절을 보실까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나님은 한나에게 아들을 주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기도 하고 세상을 통치하는 왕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여기 나오는 하나님의 스케일을 한번 보십시오. 모든 힘은 누구로부터 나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여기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표현이 있는데 기름은 아무에게나 붓지 않죠. 왕, 제사장, 선지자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러한 자들의 뿔, 즉 세상의 모든 권위를 높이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아들 하나 낳고서 이런 엄청난 기도를 한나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말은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 되는데요. 다시 말해서 한나는 지금 메시아의 승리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단은 깨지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그리스도는 결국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나는 바로 이 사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이 영적인 눈이, 영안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한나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믿음이 있음을 봅니다. 순종하는 아름다운 결단력도 있음을 봅니다. 믿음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소망의 눈도 있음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을 달아보시는 분이십니다. 약할 때 강함되는 진리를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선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좋은 것으로 만족해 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하시고 그 뜻 앞에 순종하며 결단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약한 우리를 높이시고 강하게 하시는 주님의 뜻을 깨달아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드러내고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또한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말씀 전하실 김재진 선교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확장되는 성령 충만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